한 번 더 갑니다. 자, 정공 14년 공자 연 56세. 자, 정공 14년이 되었을 때 공자 나이는 56세가 되었고 유대사구 행섭상사 그래서 대사구의 재상, 상자는 재상 상자 그래서 자, 재상의 자리, 대사구라는 재상이 되었다. 잡았다. 이 벼슬에 올랐다. 유희세 그래서 얼굴에 기쁜 빛이 있었더니 문인왈 문인이 그것을 보고 왈 말하기를 문군자 화지불구. 자, 군자는 재앙화, 재앙이 이를지 이르더라도 두려울구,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심이 없으면 놀라서 볼 구자이죠. 근데 마음심이 와서 마음으로 놀라고 두렵다. 그래서 두려울 구자가 되었죠. 복지불휘, 복이 이를지 이르더라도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대범하게 좀 행동한다. 뭐 이러는 거죠. 자, 공자왈 유시언야 불왈 이런 말도 이시 이런 말씀은 말도 여기에서 아니 불이라는 것은 이런 말도 있을 유 있지 아니불 않더냐 하고 말하는 거죠. 야, 이런 말도 있지 않더냐. 너는 그거 하나만 말고 둘이 모르냐? 뭐 이런 말도 있다. 뭐 이러는 거죠. 낙기 이기 귀 하인 그래서 자, 아래 사람, 아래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즐거움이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닭을 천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닭을 귀하게 여기는 것처럼 이런 말도 있지 않더냐. 자, 이러는 거죠. 자, 그러면서 어조사 호자가 뒤에 왔죠. 그러면서 이런 말도 있지 않더냐. 아랫사람을 즐겁게 귀하게 여기는 즐거움. 어시 이에 벨주자, 불굴주자에 말씀언이 와서 벨주, 처형한다 이러는 말이죠. 자, 벨주 주 노대부 난정, 정치를 어지러울 난자이죠. 자, 이 어지러울 난자도 글자가 복잡하게 생겨서 자, 손톱 조자에 또 우자 오고 먼대경 마늘모 또 우자가 왔죠. 자, 그리고 새의리, 니은처럼 생긴 거는 새의리라 그랬죠. 이 글자가 너무 복잡하니까 요거 간단히 세상을 어지럽히는 것은 뭐예요? 요 새치혀예요.
요 세치혀를 잘못 놀리는 바람에 전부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는 간단히, 자, 일천천자의 입구가 오면은 입에서 쏙 나오는 것은 혀밖에 없죠. 자, 그래서 혀설자죠. 우리 설전이라고 그러죠. 말다툼을. 설전을 벌인다, 뭐, 여야, 뭐, 보면은 막 설전하느라고 난리죠. 그럴 때 설전, 말다툼이다. 머리카락이라도 뜯고 싸우지 그냥 말다툼만 하죠. 이럴 때 설전한다. 요게 요 세을은 그대로 오는 거죠. 그러면은 요것이 요렇게 약자라고 그러죠. 간단히 요렇게 쓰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어지럽히는 어지러울 난자 정사정 정치를 어지럽히는 놈, 놈자 소정묘 적을 소자 소정묘 토끼 묘자이죠. 소종묘를 배웠다. 이에 배웠다. 우리말하고 어법이 완전히 다르니까 보세요. 자, 서술어가 먼저 왔어. 죽였다. 베일 주자는 죽인 거죠. 죽였다. 자, 노나라 대부 정치를 어지럽히는 서종무를 서종무가 정치를 어지럽혀서 죽였다. 이러면은 더 이렇게 요 순서대로 이렇게 썼다면 우리가 해석하기가 더 쉬울 텐데 술목 관계가 바뀌어가요. 목적어가 뒤에 오고 서술어가 먼저 나와서. 근데 중국어는 영어랑 어법이 같죠. 그래서 중국인들이요 영어를 잘한다. 쉽게 잘한다는 거죠. 영어를. 자, 같이 아까 한번 읽었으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정공 14년 공자 연 56 유대사부 행석상사 유미색 문인왈 문자 화지불구 복지불해 공자왈 유시언야 불알왈 락기 이하인 호 어시수로 대부란정 자소정요. 정공 14년 공자 56세 대사부 재상을 맡자 색이 돌았다. 문인왈 군자란 화가 이르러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이 이르러도 기뻐하지 않는답니다. 공자왈 이런 말도 있지 않더냐. 귀하면서 낮은 사람을 귀중하게 여기는 즐거움도 있다고. 이에 노나라의 정치를 어지럽힌 대부 소정묘를 참했다.
보송이요.
네. 그 다음 거요. 영웅국정 3월 그래서 공자가 대사구가 되었다 그랬잖아요. 자, 대사구가 되어서 얼굴에 기쁜 색이 있다 그랬는데, 자, 공자가 대사구가 된 지 3개월. 여기에서 3월은 자, 국정을 맡은 지, 국정을 들은 지, 들을 문은 국정을 맡은 지예요. 나라 이제 대사구가 되었으니까 이런저런 일들을 와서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국정을 들은 지 3월은 3개월 만에 여기에서 죽죽, 죽이로 돼가 있죠. 이거 할궁자의 가운데에 쌀미가 양쪽에 할궁이 있고, 그래서 얘만 있어도 우리 죽 먹는 거 있잖아요. 죽죽이라고 그러고, 여기에 오지병 격이 밑에 오면은 이것도 죽죽자예요. 요건 약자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정식으로 죽자는 보면 이렇게 복잡해요. 죽을. 그러는데 요것만 와가지고는요, 죽죽 이거에 약자로 죽죽도 되지만 얘는 86으로 온 겁니다. 근데 86자로는 6자로는 이게 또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죽으로 해가지고 썼는데, 이거는 여기에서는 판다는 뜻에 86이 있는데 컴퓨터에 이게 육자가 검색, 육자에 들어가서 검색을 하면은 이게 안 나오, 이 글자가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똑같은 글자를 해야 되겠기에 이거는 쓰고 죽자가 붙었는데, 우리는 요거는 86으로 왔다는 거. 그 옆에다가 86 이렇게 써놓고요. 원래 죽죽자는 얘만도 죽죽자지만 이렇게 다 써가지고 이것도 죽죽자. 그래서 우리 뭐 죽 파는 집 있죠?
네.
뭐 그런 거 할 때 죽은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죽이 아니라 판다는 뜻이에요. 자, 육고 이래야 됩니다. 그래서 죽고가 아니라 육고 논자 불식가. 그래서 새끼 양고자예요. 새끼 양고 돼지 돈이죠. 그래서 돼지고기를 돈육이라고 그럴 때 우리 달을이 앞에 오면은 고기 육이 변한 것이고, 여기에 돼지 시자가 오니까 얘는 돼지, 이건 고기를 의미한다 그랬잖아요. 육달을은. 그래서 돼지 돈자가 되어서 돼지 고기를 돈육이라고 그러잖아요. 돈육. 자, 그럴 때, 자, 새끼 양과 돼지를 팔육이 와서 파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파는 자가 뭘 파는 자냐 하면은 새끼 양과 돼지를 파는 자들이 꾸밀식이에요. 말불자의 꾸밀식. 요거는요, 성가도 되고 장사고자도 됩니다. 거기에 가짜로 와 있죠.
선역 서자에 조개패가 와서 얘는 장사, 상고선 이럴 때 장사하는 배를 상고선이라고 그러거든요. 장사 상자가 와서 상고, 배선자가 와서 상고선 할 때 장사고도 되고요. 성가도 돼요. 성가도 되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이것도 장사고도 아니고 성가도 아니고 갑가가 왔어요. 그럼 갑가가 오려면 인변이 붙어야 됩니다. 그럼 지금은 우리 인변이 붙어야지 가격이, 이거는 가격이 갑이 얼마다 할 때 갑 가자가 나거든요. 근데 이거 놓고 이것 뜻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요거를 써놓고, 아, 얘는 저기 뭐야, 뭐 성이나 이런 뜻으로 온 것이 아니라 이 뜻으로 왔다고 요거 위에다가 요거 한 글자 써놓으세요. 그래서 얘는 이 뜻으로 왔다. 그래서 갑을 꾸밀 식이잖아요. 갑을 꾸미지 않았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 뭐 우리 양두구육이라는 말이 있죠. 양대가리를 양고기가 더 비싼가 봐요. 그러니까 양고기를 이렇게 양머리를 이렇게 걸어놓고 장사를 하니까 거기 밑에 고기가 있으니까 사람들은 어때요? 다 오, 양고기인가 보다 하고 사갔는데 사실은 뭐라는 거예요? 개고기를. 그래서 양두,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 구육, 개구자 써서 개고기를 판다. 그래서 양두구육 이럴 때 이게 속임수예요. 그러면 양머리, 양고기가 비싸니까 돼지고기보다 소고기가 훨씬 비싸서 우리는 양고기 뭐 이런 거, 개고기는 우리 흔히 접하는 거는 아니고 우리가 흔히 접하는 것은 소고기, 돼지고기이면은, 근데 소고기, 돼지고기는 보기에 더 다르죠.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얘는 확인이 잘 안 되나 보죠. 저는 개고기도 구경을 못 해보고 양고기도 구경을 못 해봐서 모르겠어요. 자, 그러니까 비슷해서 잘 모르니까 양머리 걸어놓고 개고기를 사실은 판다. 이거는 양고기가 훨씬 더 비싸다는 거죠. 소고기를 수입고기하고 막 이렇게 속여서 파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러던 사람들이 이게 그러니까 양두구육식으로 뭐 이렇게 갑을 막 이렇게 속여서 팔던 사람들이 꾸미지 않았다 이거잖아요. 꾸밀식. 꾸미지 않았다는 것은 뭐예요? 그렇게 갑을 제 가격을 딱딱 받았지 뻥튀기 해갖고 이 속임수 이걸 쓰지 않았다는 거죠. 3개월 만에. 공자가 정치를 맡은 지 3개월 만에 이렇게 됐다는 거죠. 남녀 행자 별어도, 그래서 진흙도도 되고요. 길도도 됩니다. 얘는.
얘는 원래 도탄지경 뭐 이럴 때 진흙에 빠져서 뭐 이전투구라고 하나요? 그럴 때 이제 길 도자도 되고 진흙 도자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길도 뜻으로 왔어요. 흙도가 없어도 길 위에 흙도가 빼버리고 위에 것만 있어도 길도 진흙도 다 돼요. 그래서 남녀들이 길을 갈 때 가령이잖아요. 남녀들이 길을 갈 때는 길이 달랐다는 겁니다. 다를 별이죠. 뒤에 있는 것도 길도자이잖아요. 그러면은 남자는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자는 왼쪽으로 간다든지 막 이렇게 남녀가 우리 조선시대는 남녀 칠세 부동석 이라는 것이 있었잖아요. 그러는데 그런 것 없이 막 섞여갖고 강에서 더우니까 목욕을 할 때도 남자 여자 막 섞여가지고 그냥 문란했다는 거죠. 그러는데 공자가 3개월 정치를 했을 뿐인데 고기를 파는 사람은 값을 속이지 않고 남자 여자는 자기가 가는 길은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이렇게 해서 음란하지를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죠. 도불습유, 길거리에 남길 유자는 떨어져 있는 거예요. 떨어져요. 길바닥에 떨어져요. 남겨져 있다 이 소리는 길에 떨어지는 것은 뭐예요? 습은 주울 습자잖아요. 열십에 가진 자도 되고 얘는 습자는요 습득했다 이러잖아요. 우리 어떤 물건을 습득했다. 우리 습득했다 길거리에서 주웠다고 내 거라고 가져가면은 이거는 이제 이거 도둑놈이나 똑같은 취급을 받는다고 그러죠. 자, 손숫자에 손을 합하면은 몇 개가 돼요? 10개가 되죠. 그래서 열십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건 손수고 합할 합이잖아요. 손을 합하니까 열십인데 손을 합하여서 죽기도 하는 거야. 주울 습자가 되는 거죠. 주울 그래야 되나? 자, 주울 습자가 돼서 습득했다 이러죠. 자, 그래서 이거 열십만 알고 있어도 안 되고 습으로만 알아도 안 되고 그래서 자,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가격을 속이지도 않고 남녀들은 각자의 길로 따로따로 다녔고 길거리에 뭐가 떨어져 있더라도 주워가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걸 주워서 경찰서에, 경찰도 믿을 것이 <laughs> 경찰서에 갖다 줘도 제가 핸드폰 잊었다가 주웠는데 누가 찾았는데 누가 경찰 파출소에 갖다 맡겼어요. 그러는데 그게 돈이 5만 원 들어있었는데 돈만 없어졌어. 그러면은 경찰서에 갖다 주는 사람이 돈 빼고 갖다 줬을까요?
근데 그러면은 돈 있었는데 이러면은 아니면은 돈만 빼고 차라리 그 자리에 놔둬. 아마도. 그런데 이 사람은 그대로 갖다 줬을 거야, 분명히. 나는 그놈들이 했는 것 같아. <laughs> 난 또 이러다가 경찰한테 맞아 죽을까. 난 이러다가 맞아 죽을 일이 많아.
그대로 그대로.
자, 근데 나 이거 돈 5만 원 있었는데 그랬더니 없었다고. <laughs> 없었다는데 어떻게? 그리고 핸드폰 찾는 것만도 감지덕지. 근데 아니 속으로는 야 이. <laughs> 자, 그래서 길거리에 떨어져 있어도 주워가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사방지객 지호읍자 불구유사라고 그래서요. 자, 이거는 사방에서 노나라를 이제 사방 사람들이 전국에서 사방들이 손객은 나그네잖아요. 사람들이 이르지 사방 나그네들이 노나라의 그 고을 읍에 이르더라도 유사한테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우리 외국을 가면은 입국, 지금 이거 출입국 이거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너무 그게 까다로우면은 외국 여행하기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너무 그렇게 유사가 이걸 맡아, 유사는 그 담당 외국 사람들이 오는 국경에 뭐 이러는 사람들이 그거를 너무 그렇게 까다롭지 하지 않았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사방지객 지호 하더라도, 자, 사방의 손님 나그네들이 그 고을에 이르더라도 유사, 맨 뒤에 있는 유사 보세요. 그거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담당하는 이거 이렇게 관리하는 이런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내가 여 나라에 와서 하룻밤 자고 가겠다 이런 것을 구하지 않아도 개여지이기라는 거는 다 알아서 볼일 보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외국하고 왕래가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쉽게 올 수가 있는 거죠. 자, 외국의 왕래가 쉽게 이루어졌다는 거죠. 제인 문이 구예요. 자, 이웃 나라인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이웃 나라인 제 나라 사람들이 지금 노나라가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을 보고 앞에서부터도 자, 공자가 자, 이렇게 등용이 되면서 자, 노나라가 잘 다스려지고 있는데 이거는 자기네한테 불리하다. 그래서 협곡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근데 지금은 더 잘 이루어. 여기에서는 협곡 그걸 하는 바람에 공자의 위상이 더 높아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가 더 잘 다스리고 있으니까 이제 두려운 거죠. 그래서 제인 문이구, 그래서 제 나라 사람들이 듣고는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왈 말하기를 공자 위정필백.
공자가 정치를 하니 정사정 할 위자 한다 이거죠. 공자가 정치를 하니 반드시 필, 반드시 으뜸패 최고인 거예요. 엄지손가락 척인 거죠. 자, 이 전국에 패자가 될 것이다. 지금 이때 전국 오패가 제나라, 진나라, 뭐 초나라 막 이런 다른 오월 막 이런 데서는 자, 으뜸 패자 전국 오패라 그래서 패자들이 나왔잖아요. 그러는데 노나라가 이제는 공자가 저렇게 다스리면은 노나라에서 패자가 나오겠다. 이걸 말하는 거죠. 으뜸 패자. 자, 패자가 나올 것이다. 패죽 오지 근언. 자, 노나라가 패자가 되었는데 오지 우리 땅과 이거예요. 내 땅 이르는 게 아니라 이때에 나오는 우리라고 하라 그러죠. 자, 그래서 우리 땅과 가까이 있으니 아지위 선병의, 그러니까 개정 지언, 그래서 자, 우리 땅 먼저 아우를 병자예요. 우리 땅 먼저 병합하려고 할 것이다 이거죠. 노나라에 우리가 가까이 있는 우리가 노나라 땅, 노나라가 우리를 병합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없어지고 우리가 노나라에게 먹히게 될 것이다. 자, 이러는 거죠. 자, 어찌 아니할 합입니다. 갈거의 그릇 명이 왔죠, 뒷장에. 자, 갈거자에 그릇 명이 와서 어찌 아니할 합이 되었어요. 합. 그래서 이를 치자죠. 자, 어째서 땅을 이르게 하지 않느냐 이 소리는요. 자, 아예 우리가 먼저 병합하자고 하기 전에 적당히 땅을 떼가지고 노나라에 저렇게 강해지니까 우리가 먼저 선수를 쳐서 적당한 땅을 떼주자. 이렇게 하는 것이 노나라가 강해졌을 때 통째로 먹히는 것보다는 조금 떼주는 게, 그리고 제 나라는 그 땅 지역이 넓었어요. 노나라는 작았지만. 자, 이렇게 하지 않느냐. 자, 이러는 거죠. 자, 밑에 것도 같은 이걸로 돼가 있으니까 밑에 문장도 같이 할게요. 자, 여소. 여소는 누군지 너무나 잘 아시죠? 자, 협곡 어쩌고 이런 거 꾸민 사람이 여소였었잖아요. 자, 거물 여자 그랬죠? 그래서 우리 여민 이럴 때 호미서자. 여소왈. 그래 누군가가 이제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여소가 또 말하는 거죠. 여소왈 청선상저 그래서 청하건대 먼저 막을 저자예요. 물을 또 막을 저, 저지한다 이럴 때 막을 저. 자, 일찍이 상도 되고 와신상담 이럴 때 일찍이 상도 되고 맞볼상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청하건대 먼저 일단은 막아보고 저지이불이에요. 막아도 아니불, 안 될 때 가즈치지예요. 자, 그때 막아도 일단 우리가 막아보자. 노나라가 강해져서 우리를 합병하려고 할 때 일단은 막아보자. 그래도 안 됐을 때 그럼 그때 땅을 줘도 늦지 않을 것이다. 용지호자는요, 떳떳할 용자, 더딜 지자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더딜지니까 늦지 않을 것이다 이러는 거예요. 자, 일이 뭐 우리가 위급할 때 그때 알아서 우리가 노나라의 병합이 되려고 하는 위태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때 땅을 떼주어도 늦지 않을 것이다 하고 여서가 말하는 거죠. 자, 그랬더니 어시 이에 선 먼저 가릴 선자이죠. 이에 선제국 국중 여자 호자 80인. 그래서 자, 그래서 어시 이에 제나라 가운데서 좋은 여자 80명을 가릴선 가려냈어요. 아름다운 미녀 80명을 뽑아서 개의문 의무강악. 그래서 여기에서 그럴 문자는요, 그 무늬를 말하는 겁니다. 다 예쁜 무늬가 있는 예쁜 옷을 입히고 춤출 무자 편안강 소리 악이잖아요. 그러니까 무강악, 강악무라고도 합니다. 이 강악무를 가르쳐서 노래와 춤을 가르쳐서, 아니 안 그래도 이쁜 미인을 막 뽑았는데 요 미인들에게 춤과 노래도 가르쳐서 막 한들거리는 하늘하늘한 옷을 입히고 몸을 살랑살랑 움직이고 막 이래서 그냥 왕이고 남자들의 혼을 확 빼놓겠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정치에서 멀어지게끔 혼을 빼놓는 이런 방법을 쓰자. 그래서 무강악이라고 하는데 강악무라고도 합니다. 무자가 뒤에 오는 거죠. 자, 강악무, 춤과 노래를 이렇게 가르치자. 문마 34. 그래서 요 사자는요, 말마자에 넉사가 와서 사마사자예요. 사마는 수레 같은 거 이렇게 할 때 말 네 마리가 수레를 끄는 거, 이걸 사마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에도 말 앞에도 그럴 문자가 왔죠. 근데 이거 그럴 문자는요, 같은 실사가 오더라도 실사가 앞에 오면은 요거는 무늬 문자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그럴 문자만 와가 있지만 이거는 이 뜻으로 온 겁니다. <clears throat> 같은 실사인데요. 실사가 밑에 오면은 이거는 어지러울 문, 문란하다. 실사가 밑에 오면 어지러울 문, 앞에 오면은 무늬, 문자는 문자는 똑같고 실사가 오는데 위치에 따라서 뜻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자, 예쁜 무늬가 있는 거. 근데 이제 대부분이 우리 이제 이렇게 무늬가 없는 것을 입고 단 색깔을 잘 입으시죠? 아닌가? 그러는데 또 뭐 이렇게 무늬, 우리 아이들은 내가 무늬 있는 거를 입으면은 질색을 해요. 왜 질색을 하는지, 엄마 무늬 있는 거 얼룩덜룩 하니까 그런 거 입지 말라고. 나도 원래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한 번씩 그거 이쁘기도 하잖아.
아무래도 교단에서 싫어하면
근데 막 왜 그러는지 모르지. 자, 그래서 여기는 그럴 문자만 왔지만 얘는 그럴이라는 뜻보다 무늬입니다. 그래서 문마는요, 말에도 막 치장을 하는 겁니다. 말도 예쁘게 멋진 말을 좋은 미인을 뽑듯이 훌륭한 말을 뽑아갖고 그 말에도 온갖 치장을 하니까 그거 어머 신기하다고 구경하게 하느라고.
말
자, 문마 34. 그래서 30, 사마 30이에요. 이것을 자, 그래서 이거 34라는 말은요, 네 마리가 수레 하나를 끄니까 이 70, 80명의 미인들하고 막 선물 같은 거 이런 거를 이 34라는 것은 30대의 수레, 네 마리의 말이 끄는 30대의 수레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것을 막 그래서 30대의 수레가 막 온다고 해보세요. 그것도 막 휘황찬란하게 꾸미고 뭐 미녀들 거기 타고 이래고 보니까, 그래서 유노군, 노나라 임금 정공이죠. 정공에게 보냈다는 거죠. 그리고는 진여악 문마어 노성 남고문외. 그래서 그리고는 노나라 성 남쪽 문, 곡부, 노나라 곡부이잖아요. 남쪽 높은 성문 위에다가 밖에다가 이 베풀 진자이죠. 맨 앞에 있는 게 진열하였다 이거예요.
자, <clears throat> 이 미녀들과 아름다운 30대의 수레만 해도 30대의 수레가 있다는 것은 이거 얼마나 이거 길게 막 장사진을 지르거든. 30대가 있다는 것은 말길이만 해도 막 이만큼이 되잖아요. 거기에 수레가 달리고 하면은 아마 이 정도가 될 거예요. 한 대가 차지하는 게. 거기에다가 이게 30대가 이어져 있다 하면 길이가 얼마나 되겠어요. 근데 얘네들이 막 아름답게 꾸며 놓으니까 노나라 사람 전부가 나와서 구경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음악 틀어놓고 춤추고 얘네들이 막 이러고 하니까 막 구경을 하는 거죠. 자, 이 <clears throat> 밑에 거도 다 이제 이어지고 뒤에 거도 이제 옆에 줄도 이게 이어져 가지고 있어요. 자, 몇 시죠 지금? 28분이에요. 자, 이걸 한 번 더 하면 다 하면은 그만. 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